십이월 이십팔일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갈라디아 오 장 일 절부터 십오 절 말씀을 가지고 자유하라는 제 말씀 드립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보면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그리 말씀하시는데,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 잘 이해하시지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모든 권위와 능력을 힘입게 되었다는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나의 아버지라면 나는 하나님의 형상을 입은 하나님의 모든 것의 상속자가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아버지의 나라인 천국까지 상속받게 되는 거죠. 우리의 생애가 끝난 다음에 우리들은 그 영광의 땅에 이르게 되어 그 영원히 살게 될 겁니다. 그보다 큰 소망이 어디 있겠어요? 그러니 너희들이 하나님의 자녀가 됐으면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을 살아가라고 우리 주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럼 하나님의 자녀로 산다는 것은 어떤 것입니까? 하나님의 자녀로 이 땅에서 첫 번째 누릴 권세는요, 바로 자유입니다. 전에는 여러 가지 노예가 돼 있었지요. 죄의 노예, 마귀의 노예, 본성의 노예, 뭐 어떤 그런 세속적인 것들부터 보되 또 자유, 이걸 얻게 된다는 거죠. 갈라디아 오 장 일 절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케 하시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구세계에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예수 믿고 나면 이전의 것들이 없어 자유롭게 됐는데 왜 다시 또 그 종이 되려고 그러냐. 왜 다시 죄로 돌아가고 악한 것으로 돌아가고 세상적인 육신의 소욕으로 돌아가고 그러려느냐, 이런 뜻이에요. 그런 것으로 벗어나라. 하나님의 자녀 중에서도 종을 통한 자녀가 있고 본래 약속으로 맺은 본체의 자녀 있다고 성경은 말씀하잖아요. 그 비유는 바로 아브라함의 믿음의 자손들에 의해서 이제 된 것인데, 아브라함 자녀가 이삭과 이스마엘 둘이나 있었잖아요. 근데 하나는 종이었던 하갈의 아들인 이스마엘이, 그렇지만 그 이스마엘은 상속자가 될 수 없어요.
그 본처인 사라의 아들인 이삭만이 약속으로 인침받은 아들이기 때문에 그만이 상속자가 되는. 그래서 그 창세기에 보면 하갈을 이스마엘을 붙여가지고 내보내잖아요. 우리는 우리 믿는 그리스도는 바로 자유자인 사라의 아들 그 후속인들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자유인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종속된 종과 그런 노예가 아니고 자유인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아버지 하나님의 모든 권세를 누릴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를 아무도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마귀도 어쩔 수가 없고 아무리 지가 뭐 권세를 세도 우리를 영원한 지옥으로 끌고 갈 수가 없단 말이에요. 오늘 말씀이 우리를 경고하는 거예요. 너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자유를 주셨으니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고 말씀합니다. 과거에 종노릇 할 수밖에 없었던 그런 죄에서 자유로워야 합니다. 전에는 죄가 시키는 데서 살 수밖에 없었지만 주께서 우리의 죄의 사슬로부터 풀어주셨기 때문에 이제는 서서 죄를 진다 할지라도 아버지 죄송해요. 그리고 뉘우치고 회개하고 돌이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죄를 정한 율법이 우리를 속박할 수 없기 때문에 자유인인 거죠. 아무리 마귀 사단이라고 해도 우리를 지옥 권세로 끌고 갈 수는 없는 거예요. 예수님 이후에 당시 유대주의자들은 아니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로 믿고 주님으로 모셔가지고 우리가 구원받는 건 그건 사실이지. 그렇지만 최소한 그래도 율법이나 아니면 할례라도 받아야 될 거 아니겠어? 아주 그럴듯하게 보이지만 사도행전 십오 장 일 절에 어떤 사람들이 유대로부터 내려와가지고 형제들을 가르치는데 너희가 모세의 법대로 할례를 받지 아니하면 능히 구원을 받지 못한다고 예수님의 공로를 부인하게 만든 거예요. 그로 인해 가지고 안디옥 교회가 난리가 나니까 예루살렘 제자 그 회의에 회부해가지고 사도 바울이 바나바하고 올라가잖아요. 근데 예루살렘 그 공회마저도 사도행전 십오 장 오 절에 보니까 바리새파 중에 어떤 믿는 사람들이 말하기를 이방인의 할례를 행하고 모세 율법을 지키라고 명하는 게 마땅하다고 주장하네. 이런 큰일 날 일 아니겠어요? 예수님을 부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나중에 이제 사도 베드로가 그렇지 않다라고 이제 정의를 내리죠. 근데 그에 대해서도 전적으로 갈라디아 오 장 육 절에 보면 사도 바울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는 할례나 무할례나 다 효력이 없으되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믿음만 있다고 아주 딱 잘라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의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인한 것이지 우리가 열심히 뭐 봉사하고 뭐 대단한 충성하고 뭐 이래가지고 그 행위로 공로로 구원받는 게 아니라는 걸 확실히 믿어야 돼요.
에베소 이 장 팔 절 구 절에도 너희는 그 은혜로 인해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지. 이건 너에게 난 게 아니고 하나님의 선물이야. 누구도 행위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어떤 누구도 자랑할 수 없다. 무슨 자기 전재산 수천 수백조 원을 다 털어가지고 뭐 했다 그래. 그게 구원만 그렇지 않다는 거야. 네가 뭐 열심히 죄를 하나도 안 짓고 율법을 다 지키고 계속 구원받냐? 아니라는 거야. 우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음으로 인한 대속의 은혜로 구원받은 자유인이라는 거예요. 그럼 누가 그걸 행위로 그걸 갚을 수가 있겠어요? 불가능한 거예요. 그럼 자유는 그럼 어떻게 누려야 되는가? 주님께서는 요한복음 팔 장 삼십 절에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진리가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 그 아들이 너희를 자유케 하면 너희가 자유로우리라고 요한복음 팔 장 삼십육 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주님께서 말씀해, 내가 진리와 내가 진리다, 길이고 나를 말미암지 할머니 할아버지 하나님께로 갈 수가 없다 그랬잖아요. 하나님 믿는 그 복음이 진리예요. 예수 그리스도 믿으면 구원받는 게 진리예요. 그 외에는 없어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는 어떠한 것도 우리를 구속할 수가 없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모든 값을 선지불하셨기 때문에 그 어떠한 죄와 잘못을 없어도 자유한 거예요. 아니 어떻게 그래 그 갑자기 우리 죄에 대해서 회개했잖아요. 주님의 믿음으로 해가지고 주의 이름을 걸고 회개하고 죄를 속죄함 받은 거잖아요. 우리가 예수 믿는 그 순간에 그 십자가의 죽음이 우리의 죄를 다 씻어주시는 거예요. 그럼 이 자유는 그럼 내가 마음대로 내 인생을 살아도 된다는 말인가? 아니에요. 그런 방종은 아니에요. 그게 아니고 갈라디아 오 장 십삼 절에 형제들아 너희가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이 없으니까 그러한 그 자유로 육체의 길을 삼지 말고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네가 자유로 인해 가지고 부르심을 입었지만 그 자유를 가지고 육체의 기회를 삼아가지고 가서 온갖 못된 짓 다 하고 가서 음란한 짓 다 하고 그러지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스스로 감사하니까 주님의 은혜를 빚었으니까 그 사랑으로 가가지고 서로 그냥 종노릇 해가지고 일부러 섬겨주고 그러라. 이 육체라는 말은 타락한 본성의 충동에 따라 살지 말라는 말씀이에요. 가지고 죄 짓고 싶다고 죄 짓는 거, 그거는 자유가 아니죠. 죄인으로 살았던 그 본성에 따라 살지 말고 성령께서 인도하시는 그런 거룩한 삶, 경건한 삶, 그 삶을 살라는 말씀이에요. 갈라디아 오 장 십육 절에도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해라. 그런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가 성령으로 온전히 의지하고 충만하면 육체의 욕심을 따르지 않게 된다. 방종한 자유의지에 따라서 주의 본성대로 제멋대로 살지 않기 위해서 성령의 인도하심과 가르침에 따라 스스로 종처럼 여기고 살라는 그런 말씀이지요. 예수님께 잡히시던 날 밤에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면서 섬김의 자세를 대해 본을 보이셨는데 주님께서 발을 씻기셨다고 가지고 제자들의 종이 된 겁니까? 주님이? 아니잖아요. 더 존중히 여김을 받지 않았어요? 오직 사랑으로 섬김으로 종노릇하는 거, 이게 진정한 자유인만이 알 수 있는 거예요. 어쩔 수 없는 굴종이 아니라 스스로 사랑으로 섬겨줌으로 종노릇하는 것. 그것은 바로 자유로이 섬기는 것임으로 해가지고 오히려 존중히 여김을 받게 되는 거죠. 이런 거 보셨어요? 개화 초기에 외국 선교사들이 들어와가지고 논과 밭에서 일하는 소작농들과 함께 벼도 심고 밭에 김도 매고 그러면서 밭 귀퉁이에 함께 앉아가지고 새참도 함께 먹으면서 그들을 향해서 땅 주인이 어? 저 어디서 또 노예 하인이 들어왔네? 걔 실컷 부려먹고 그랬까? 그랬습니까? 아니에요. 하인이나 소작농처럼 대할 수 있습니까? 그럴 수 없지요. 오히려 땅 주인보다 선교사의 전도를 듣고 그들의 마음을 열고 복음을 받아들여가지고 그리스도인이 되게 됐잖아요. 그거는 뭐 섬기는 종으로서의 주인보다도 훨씬 존중히 여김받은 거죠. 자유로서 섬기기에 종노릇하는 건 존귀한 거예요. 사도 바울이나 사도 베드로 같은 이들을 보세요. 그들은 서신서에 보면 자기 스스로에 대해서 고백하기를 저는 증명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종된 나 바울은, 나 베드로는 뭐 이런 식으로 지칭했는데 이게 맞는 말이죠. 오늘날 한국 교회는 이상한 괴물 같은 말이 생겨나죠. 종님. 아, 오늘 이렇게 예배 큰 종님이 오셔가지고 말씀. 아니, 종에게 무슨 임자를 붙입니까? 종은 놈자를 붙여야죠. 놈자자. 종, 종놈아 그러지. 아무리 그가 좀 뭐 큰일 했대가지고 아 종님, 주인이 종한테 종님 그럽니까? 아니에요. 우리 모두 마찬가지지만 종놈들답게 섬김의 자리로 돌아가서 그리스도인의 본분을 다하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본질을 찾아서 제자리로 돌아가야죠.
우리의 자유는 육체와 본성이 원하는 대로 하는 자유 아니에요. 아버지 하나님의 상속자로서 죄에서 자유를 얻고 선으로 악을 이기는 자유입니다. 아멘입니다. 그리고 세상에 대해서 스스로 섬김으로 종노릇한 자유입니다. 아멘입니다. 그러할 때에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을 확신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엄청난 상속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의 형상을 우리 속에 날마다 이루어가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르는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도구로 사용된 줄로 믿습니다. 이 은혜가 오늘 우리 모두의 삶 속에 충만히 임하셔가지고 올 한 해도 다 보내면서 다시 한번 우리 자신의 자성하는 그런 기회를 삼고 이제 올라앉아서 주인 자리에 올라앉았던 종놈들이 있다면은 다 스스로 제자리로 다시 내려가서 앉아가지고 참 종놈들, 진정한 종놈들 다 되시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버지, 어느덧 주님 저희들이 슬금슬금 올라가가지고 종님 자리에 올라앉았었어요. 아버지, 저희를 용서해 주세요. 어디 감히 종놈들이 종님의 자리에 혼자 올라앉아가지고 주님은 밀어내놓고 그 자리에 앉아가지고 아버지, 이 세상이 다 이렇게 돼서 거꾸로 돌아가는 거 아닌가 모르겠어요. 하나님, 우리를 깨우쳐 주시고 우리가 스스로 종의 자리로 돌아와서 섬김의 자리, 그리고 주님의 이름으로 열심히 충성 봉사해서 다른, 다른 이들을 높여주고 섬기는 그런 이들 되도록 인도해 주세요. 우린 그러나 주에 대해서는 자유함을 깨닫고 어떠한 마귀 연세 우리를 지금 뒤집어 씌우고 우리를 참수하고 우리를 억누르려 할지라도 우리는 거기에 지지 아니하고 어떠한 주님 죄의 미혹으로 우리를 이끌어가려 할지라도 우리가 거기에 속하지 아니하고 이끌려가지 아니하고 믿음으로 이겨낼 수 있는 저희 되도록 도와주세요. 그 진정한 자유인으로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저희들에게 아버지 축복해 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입니다.